안녕하세요. 사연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편안한 시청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유치원생 아들 하나 있는 서른일곱 살 과천맘입니다. 워킹맘 하다가 아이가 유치원 적응을 잘 못해서 어쩔 수 없이 퇴사하고 지금은 전업주부로 지내고 있어요. 남편은 저와 연애하던 시절 회계사 시험 준비를 하다가 몇 번이나 떨어지고 나서 포기를 했고 그 이후로는 아버지가 운영하시는 작은 사업체에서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시댁으로부터 받는 월급이 월 사백오십 정도 됩니다. 대출금도 없고 저희 부부 모두 딱히 크게 소비하지 않는 성격이라 결혼 칠 년 동안 둘이서 일억 이천 정도 모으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결혼 전부터 일하며 모아둔 돈이 칠천만 원 정도 있었고 그 돈은 비상금 개념으로 제가 갖고 있기로 했어요. 남편도 동의했고 시댁에서도 알고 계세요. 어느 날 이 돈을 그냥 두기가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모두 아시다시피 은행 이자는 날이 갈수록 이자율이 줄어들어 아무리 큰 돈을 예치해도 이자가 얼마 되지도 않잖아요. 요즘은 부동산이다, 주식이다, 코인이다 해서 재테크하며 돈을 불려가는데 은행에 그냥 두는 것이 좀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남편과 상의 끝에 제가 모아둔 돈을 주식에 넣고 좀 불려보자 결정하게 된 거죠. 저는 대학도 상경 계열을 졸업해서 여의도 투자회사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투자회사에 다닌다고 모두 주식 투자를 잘하진 않지만 저는 친한 동료들의 고급 정보와 귀동냥으로 주식에 대한 감이 어느 정도 있었죠. 물론 오만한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그치만 결혼 전에 주식으로 천오백만 원 정도 재미를 봤었고 그 돈으로 산 게 지금 제가 몰고 다니는 중형차예요. 한 달 정도 차트와 주식 정보를 열심히 공부했어요. 아이를 등원시키고 주식이 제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노트북 앞에 앉아 열심히 공부했네요. 오랫동안 쉬었기에 감을 잃은 줄 알았는데 제가 꽤 적중을 잘 하더라고요. 회사 다닐 때도 동료들이 저는 타고난 감이 있는 사람이라고 주식 놓지 말라고 했는데 아이 키우고 바빠 손에서 놓고 살았었네요.
여튼 그렇게 한 달 동안 준비를 하고 갖고 있는 칠천만 원 중 오천만 원만 투자에 쓰기 시작했어요. 남은 이천만 원은 물타기용으로 갖고 있었죠. 그런데 투자한 처음부터 상을 치기 시작하더니 오천만 원이 세 달 만에 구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갖고 있는 돈은 일억이 넘게 된 거죠. 남편도 옆에서 제 주식 잔고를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전 직장 동료에게 모 회사의 큰 호재를 듣게 되었어요. 중견기업인데 중국과 협력하여 우리나라 모 관광지에 매우 큰 쇼핑몰 시설과 놀이동산을 건립한다는 내용의 호재였습니다. 물론 투자는 소신껏 해야 하죠. 하지만 저는 그 중견기업을 예전부터 잘 알고 있었어요. 제가 일할 때도 자주 컨택했었던 회사이고 경영진도 괜찮다고 생각했었죠. 그래서 조금 더 정보를 조합한 후 제가 갖고 있는 일억을 모두 그 회사 주식에 넣었습니다. 몇 달 묵혀보자 싶었어요. 그런데 운 좋게도 넣자마자 이틀 만에 반응이 오기 시작했고 연달아 상을 쳤어요. 매일매일 삼십 퍼센트씩 올라가는 걸 보면서 뺄까 말까 고민했지만 일억이 이억 되고 이억이 이억 오천 되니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둘까 하다가 그만 다시 이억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래도 가진 돈의 두 배나 올랐기 때문에 손해는 아니었죠. 이제 슬슬 빼야겠다 생각하던 와중 아이에게 유치원에서 큰 사고가 생기는 일이 있었어요. 친구와 교구로 다툼을 하던 중 교구의 뾰족한 부분에 눈 쪽에 크게 상처가 나서 찢겨지는 중대 사건이 일어나서 유치원 원장까지 병원으로 오게 되는 아찔한 사고였습니다. 자칫하면 실명으로 갈 수도 있었기에 저희 가족 모두 분노하며 그 가해 아이 부모에게 따지게 되었고 유치원과도 사이가 안 좋아져 결국 유치원을 퇴소하게 되었어요. 너무 정신이 없던 몇 주라 넣어둔 주식은 까맣게 잊고 있었죠. 아이도 많이 회복했고 다른 유치원에도 입소시켜서 적응도 끝내가던 차 주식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스마트폰을 켜서 확인을 했더니 글쎄, 저도 믿을 수 없는 주식잔고의 숫자에 경악하고 말았습니다. 실현손익이 무려 사억 천만 원이 된 거죠.
그동안 제가 넣은 종목이 호재에 호재가 겹쳐 며칠 동안 난리가 났던 겁니다. 보자마자 바로 주식에서 뺐어요. 제가 운이 좋았던지 빼자마자 주식 그래프가 파랗게 흐르더라고요. 천만다행이었죠. 그렇게 해서 제 통장의 잔고는 무려 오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로또에 당첨되면 이런 기분일까요? 하늘을 둥둥 떠다니는 느낌에 이게 꿈인지 생신지 가늠도 안 될 정도였답니다. 남편에게 연락했더니 일하다 말고 집으로 와 저를 안고 빙빙 돌고 난리더라고요. 둘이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밥도 잘 먹지 않고 변비도 없는 사람이 화장실에만 들어가면 삼십 분, 사십 분씩은 앉아있고 그러더라고요. 안색도 날이 갈수록 안 좋아지고요. 얼굴이 점점 까매진다고 해야 하나? 푸석푸석하고 표정도 영 좋지 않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아이와 놀아주는데 의욕도 없고 짜증도 많이 늘었어요. 회사 일이 힘든가 해서 시어머님께 여쭤봤네요. 어머님, 우리 그이 요즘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 보여요. 혹시 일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나요? 요즘? 요즘 일이 조금 많아지긴 했다만 잘 돼서 그런 거지 뭐. 너희 시아버지가 보너스도 두둑히 챙겨줬잖냐. 어머, 정말요? 그이가 보너스 얘기는 안 했는데 바빠서 그랬나 봐요. 하고 끊었습니다. 보너스도 받았으면 저한테 말을 안 했다니. 화가 났지만 일단 참고 시아버님께 전화를 걸었어요. 아버님, 요즘 우리 그이 일 잘하나요? 밥도 잘 안 먹고 컨디션도 안 좋아 보이는 게 혹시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전화드렸어요. 일? 내가 물어볼 참이었다. 요즘 일하면서 그놈의 핸드폰을 얼마나 들여다보는지 내가 한 소리 했다. 묻는 말에 대답도 잘 않고 얼빠진 놈 마냥 살길래 안 그래도 내가 새아가한테 전화를 해볼까 했어. 둘이 싸운 거냐? 네? 아, 아니요. 싸우긴요. 제가 이렇게 걱정하는 거 보면 모르시겠어요? 걱정 마세요, 아버님. 제가 전화한 거 아범한테 티는 내지 마시고요. 남편한테 무슨 일이 생긴 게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퇴근 후 아이 재우고 나서 물어봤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일도 없는데 왜 그러냐고 도리어 저에게 면박을 주더니 제가 계속 물어보니 한숨을 푹푹 쉬다가 입을 열더라고요. 사실은 주식을 했었다고 하네요.
제가 주식으로 오억을 넘게 만든 걸 보면서 본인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그런데 상장 폐지를 당했답니다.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인지 그냥 주식이 다시 오르기를 기다리면 되는 게 아니라 상장 폐지라 함은 아예 돈을 찾지 못한다는 거잖아요. 알고 보니 친한 형한테 주식 사기를 당한 거였더라고요. 얼마 넣었냐고 물어보니 글쎄 저희가 칠 년 동안 모은 일억 이천을 모두 꼬라박은 거죠. 칠 년 동안 모은 돈은 단 삼 개월 만에 그렇게 허공으로 날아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주식 이야기를 할 때 그렇게 뻔뻔스럽게 모르는 척 하더니 한순간에 남편에 대한 신뢰도 바닥으로 치닫더라고요. 저희가 모아둔 돈 통장에 잘 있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 아이 초등학교 들어가면 학군 따져서 조금 큰 아파트 단지로 이사 가려고 모아둔 돈이고 제가 주식으로 번 오억을 합쳐 전세가 아닌 매매로 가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것보다는 저에게 말도 없이 그 큰 돈을 혼자 운용하려고 했던 게 너무 괘씸했어요. 그래서 남편과 엄청 싸웠네요. 이혼 이야기도 나올 정도로 꽤 크게 싸웠어요. 남편이 머리가 아프다며 시댁으로 도망가 버린 바람에 시부모님도 모두 알게 되셨죠. 그런데 시어머님, 저에게 당장 시댁으로 건너오려며 화를 내셔서 아이 데리고 시댁으로 갔어요. 시어머님이 저와 아이 보자마자 아이는 남편이 데리고 나가라며 손잡고 밖으로 내보냈고 집에는 저와 시어머니 둘만 남았어요. 그리고 별안간 눈앞에 별이 번쩍! 시어머니께서 제 뺨을 후려치신 거예요. 어디서 여자가 돈 번다고 유세야 유세는? 어머님, 갑자기 저를 왜 때리세요? 네가 주식으로 돈 벌었다고 내 아들 무시했다면서? 운 좋아서 돈 벌었으면 운 나빠서 잃을 수도 있지. 하늘 같은 남편을 그렇게 무시를 해? 어머님, 같이 번 돈을 상의도 없이 혼자 쓴 거예요. 화 안 낼 배우자가 어디 있어요? 같이 번 돈? 네가 벌어봤자 얼마나 벌었다고. 그거 다 우리가 준 돈 아니야? 너무 황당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한테도 맞아본 적이 없는데 시어머님한테 이렇게 뺨을 맞으니 눈물이 나서 멈추지 않더라고요. 네가 그렇게 잘난 척하니 재수가 없어서 우리 아들이 그렇게 된 거지. 내조나 했으면 좀 좋아. 그렇게 기를 죽이니 속이 시원하든. 어머님의 독설은 멈출 줄 모르시네요. 우리 아들, 우리 아들 하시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며느리를 무시하시는 줄 사실 몰랐어요. 그래서 비참하기 이전에 놀랐던 거죠. 저희 아이가 안 봐서 다행이었어요. 시어머님한테 뺨을 맞으니 오히려 더 차분해지더라고요. 정말 이혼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전에 저 임신했을 때 남편이 몰래 유흥업소 갔다가 걸렸을 때도 시어머니가 남편을 감싸서 싸움이 더 번졌었는데 아이 아빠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용서했었어요. 그 이후에도 집안일과 육아 분담 때문에 싸우면서 정이 몇 번 떨어졌었는데 오히려 잘 됐다 싶었어요. 당당히 자립할 돈도 생겼고 더 참을 필요 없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그래서 어머님께 이혼하겠다고 말씀드리고 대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어머님이 뒤에서 얘, 얘야, 며느라, 말 좀 더 듣고 가거라 하면서 저를 붙잡으셨어요. 저는 그동안 남편에게 실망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지만 아이 때문에 참았었다고. 그치만 이렇게 뺨을 맞으니 오히려 정신이 확 든다고 단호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아니 화가 나서 뺨 좀 올려붙였다고 이렇게 이혼을 하면 우리 아들은 어떡하냐. 때린 건 미안하지만 너도 잘한 건 없지 않느냐. 얘기 좀 하자. 응? 하시며 저를 붙잡으셨네요. 뿌리치고 나와서 남편 만나 아이만 챙기고 지금은 친정에 와 있는 상태입니다. 친정 부모님께는 아직 말씀 못 드렸는데 눈치는 채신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생기면 숨기지 말고 기대라고 하시네요. 제 전화기는 남편과 시어머니 연락으로 불나고 있지만 받고 싶지 않아요. 주식으로 번 오억, 이혼하라고 하늘이 주신 돈처럼 느껴지네요. 오늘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재미있는 이야기 많이 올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